여러분들이 보기에 양 많아 보여요?
아니, 적어 보여.
어, 난 먹을 것 같아.
<laughs> 말하는 게 절대 못 먹을 거라는 듯이 얘기하네?
내가 먹어볼게.
이거 먹는다고?
내기해, 내기. 짜파게티 여섯 개. 먹을 수 있다 없다 빨리 내기해.
나 모든 거 받아줄게. 이거 하자는 거 다 해줄게. 그리고 나 솔직히 세 개까지는 그냥 먹으라면 그냥 심심치 않게 먹을 것 같은데.
아니, 세 개는 가능할 것 같은데.
어, 나도 네 개까지는 어거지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? 네 개 나도?
아, 근데 여섯 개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은데.
아니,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내기, 내기.
네 개 해?
해?
어, 해.
안녕하세요, 치피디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오랜만입니다.
오늘은 얼마 전에 남혁이가 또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해서 <laughs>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기까지 하게 돼가지고 지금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. 자, 저희는 그럼 일단 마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일단 짜파게티를 먼저 사자. 짜파게티 큰 거로 두 개.
이게 몇 개지?
다섯 봉짜리니까 짜파게티 열 개. 파김치 같은 걸 사야 되는데.
있으려나? 아, 저기 있다, 김치.
어디? 일단 막김치 하나랑 파김치 있니? 여기 있다. 저희는 지금 내기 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짜파게티 여섯 개를 끓여야 돼서 지금 일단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물 끓는 대로 남혁이 불러가지고 오라고 하려고요.
제가 이기면 삼만 원 땁니다.
아, 삼만 원 근데 너무 적다, 씨.
제가 한 이십만 원 하자 그랬는데 남혁이 쫄아가지고 자신만만하더니만.
남혁이가 먹을 짜파게티 여섯 개, 그리고 혹시나 느끼하다고 할까봐 불닭소스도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, 그리고 청양고추.
고춧가루.
이 정도면 느끼할 수가 없어. 거기에다가 이제 짜파게티의 필수인 파김치랑 막김치.
빨리 왔네.
오늘의 주인공.
그 짜파게티. 아.
아, 지금
아, 근데 요거, 요거 빼야 돼. 요거, 요거 때문에 넣으면 안 되는 거야.
왜? 브레이크 왜?
야채를 싫어해.
아, 알겠습니다. 지금 바로 준비하면 됩니까?
바로 하시죠.
저기가 자리십니다. 넣겠습니다.
아, 예, 예, 넣으세요.
와, 씨, 어떡하냐 이거. 어떻게 끓여 이거? 물은 어떻게 빼지? 지금 물 쫙 빼달라 그랬잖아.
아, 쫙 빼줘요.
아니면 그냥 여기다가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도 되겠다.
아, 이제 불기 전에 좀 빨리 좀 주시면.
알겠습니다.
불기 하지 마세요.
딱 남혁이 그거야.
하나.
여러분들이 보기에 양 많아 보여요?
아니, 적어 보여.
어, 난 먹을 것 같아.
생각한 것보단 적어.
가져가, 가져가. 저기서 비벼. 이쪽으로 빼고 저기 세팅돼 있으니까.
자, 비비세요.
이게 뭐.
와,
아, 이게 위에 들어간다고 이게?
들어가지. 너 예전에 폭풍남혁이었잖아, 별명.
아, 근데 내가 다 먹었을 경우 요 조그만 이거 이런 거 있어, 조금 같은 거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럼 부스러기.
<laughs> 말하는 게 절대 못 먹을 거라는 듯이 얘기하네. 아, 씨발 보자.
그리고 남혁아, 우리는 옆에서 이걸 먹을게.
왜? 어, 왜? 아,
<laughs>
아, 너네들은 원조 짜장면 먹고, 난 짜파게티 먹고.
넌 여기 쳐다보지도 마.
아니, 자, 도전! 아, 한 입 정도 맛있어 보자, 진짜.
한 입은 너무 맛있지. 우리 잘 끓였으니까.
음, 한 입 맛있다. 내 평생 소원 중에 짜파게티 한 번에 많이 먹은 거였는데.
형 소원 우리가 이뤄줬네.
오, 잘 먹는데 그래도?
먹을 것 같아. 속도가.
<laughs> 지금 어때?
그럼 먹을만한데?
힘들어? 벌써 콜라 마시면 어떡해.
목말라서.
벌써는 좀 심한데?
형 반에 반에 반도 안 먹었어.
기다려, 아니, 먹은 지 얼마 안 됐어.
아, 오케이. 너무 성급했지?
어, 그치. 아,
너무 무리하지 마.
자, 저희는 짬뽕, 짜장면, 탕수육, 남혁이는 짜파게티. <laughs>
내일 출장 가야 되는데 너무 무리하지 마. 탈나한다.
또 탈, 탈라면은.
어.
아, 아니야.
내일 또.
그러니까 약간 지금 느낌상은 두 개는 먹은 것 같아.
아, 근데 생각보다 많이 없어진 것 같긴 한데?
근데 쌓여있잖아 가운데. <laughs>
이거 파김치가 좀 땡기긴 하네, 뭔가.
먹어봐, 맛있어.
파김치 맛있어, 심지어.
푹 익은 거라서 형이 좋아할 거야.
어.
먹어볼까? 맛있네.
더 들어간다니까.
확실히 느끼한 거 잡으니까 더 들어갈 것 같긴 해. <clears throat> 근데 먹으면 드는 생각이, 내가 이거 가끔가다 먹방 보는데 아유 저거 먹고 존나 생색내네 이랬거든? 이게 먹어봐야지 그런 생각이 안 드나.
지금 형 배불러. 지금 뒤적뒤적 하는 게.
아니 왜 이렇게 땀나는 거 뭐냐 갑자기?
안 뜨거운데 왜 부는 거예요? <laughs> 딱 봐도 안 뜨거워 보이는데 자꾸 후후 불어서 먹어. 배부르거든.
못 먹어, 얘.
먹어. 지지? 우리가 더 많이 먹었겠다. 씨.
세 개도 못 먹은 거야, 오바다.
그러니까.
내가 먹어볼게.
너 이거 먹는다고?
내가 이만큼 먹으면 나한테 오만 원.
이미 이거 먹었, 이 형, 형, 잠깐만, 양 좀 봐보자.
나 이거 먹었는데.
야, 절대 못 먹는데 이거.
오만 원.
아, 진짜.
이거, 이거, 여기 있는 거 다 지금?
아니, 이렇게 반.
아, 이 형 먹, 이 형 고춧가루 친 거 빼고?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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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얘가 먹어야지.
아, 저거?
먹던 그건데.
모르겠다, 난. 이 형이 근데 이미 이걸 먹.
이거? 나 오만 원 X다고 그냥 진짜로.
포기야, 형을?
난 못 먹겠어. 나 이거 살려주세요. 내가 먹.
아, 이거 내가, 내가, 여긴 내가 먹을게.
어, 도저히 못 먹겠어.
자리 바꿔, 형 절로 가.
아, 씨발, 너 개새끼.
작전.
너 이게 쉽게 오지지. 아, 몰랐어.
어, 좀 뻑뻑하네.
저기 물 남았는데?
아, 근데
물 말고 그냥 짬뽕 국물.
아, 짜장면 먹었는데 저거 어떻게 먹어?
아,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형, 세 개도 못 먹는 거 오바다. 실망이다, 진짜. 이 형 짜장면 많이 먹었었는데, 지금.
어, 나, 나, 먹었어.
그래서 못 먹나고 이거 씨발 그거 어떻게 먹어?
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이게 막상 또 들어가면.
아, 이거 모르겠다.
아, 빨리 먹어야 돼, 그러니까.
<laughs> 이게 진짜 뭐.
형이 지금 세 개 먹는 거야.
나 그럼 거의 네 개 먹는 거 아니야?
그치? 형 탕수육도 먹고 다섯 개 먹은 거야, 다섯 개.
그동안 그래서 따뜻해 생겨.
식기 도전에 포기했냐? <laughs> 맛있게 끓였나 한번 보자.
아, 그랬어.
아, 네. 짜장면이랑 짬뽕이랑 다른 압박감이 있네. 한 입 넣자마자.
약간 느끼해.
음. 형, 이 형 넉겠는데? 형 오늘 팔만 원 빨리겠는데? <laughs>
너만 너무 적겠다. 한 십만 원 부를걸.
십만 원이면 이 형이 안 했을걸?
십만 원은 안 했을 것 같아. 오만 원이면 뭔가 이게 아씨 내 감정의 고통을 같이 느껴져라는 느낌이야. 이거 먹을 것 같다.
아, 이게 내 확 배불렀어, 지금. 김치 넣고 막 이러는 게 <laughs> 지금 쓰 쓰고 있는 거거든?
그러다 느끼해.
이렇게 하니까 더 안 들어간 것 같긴 해. 절대 음식 갖고 장난치지 말아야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. 난 사실 그것도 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뭔가 남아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압박감이 좀 심했어.
핑계야, 핑계.
저거 어떻게 먹지?
신기하긴 해.
이 새끼 대단하긴 해. 이 새끼 짜장면 처먹었지, 짬뽕도 안 먹었지, 탕수육도 먹었지. 그럼 얘 이거 진짜 먹었겠는데?
다섯 개 분량 먹은 거라니까, 지금? 저거 다 먹으면.
아이 먹지.
못 먹을 수도 있어요, 이 형.
이게 지금
알지 말이 되지 이거.
아니 이제 딱 그 상태야. 다섯 개 먹으면 먹어야 된다고 했지.
<laughs> 내가 그때 얘기했어.
<laughs>
다섯 개를 먹으면 그냥 오기로 먹는 타입이지.
나 지금 그 타임이야.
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못 먹는 건데 아 스스로 식고만 하는 거야 몸에다가. 근데 확실히 손 느려지긴 한다.
<laughs>
먹는 거 너무 평범해졌어. 이제는 게임 이제는 먹는 먹음으로서가 아니라
아니, 왜 포기할 수가 없다니까.
저건 포기
<laughs>
이거 그건 포기 못하지.
못해.
이만큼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포기하냐고.
어.
오케이?
아, 오케이지. 많이 먹었네. 대단, 대단하다.
야, 씨.
다 먹었어요.
깔끔하게 먹는 애들 먹는데, 그러니까
근데 먹어보니까 확실히 느끼해.
어, 느끼해. 확, 느, 확 느꼈어. 이거 한 입 먹자마자.
솔직히 느끼한 게 생각보다 좀 컸던 것 같아, 많이. 왜냐면 지금도 그냥 탕수육 보잖아?
음?
하나 집어 먹을 수 있겠는데, 이 느낌.
집어 먹어 빨리.
먹어봐. 괜찮아.
어, 괜찮아?
음.
<laughs>
와, 역시.
아, 씨. 아니, 맛있어 보이더라고.
<laughs> 이 얼굴 빨개지는 거 봐.
민망하거든. 계속 집어먹을까 말까. 난 느꼈어 살짝. 내가 계속 집어먹는데 쳐다보길래.
아주 너무, 그러니까 엄마 재수 없겠어, 이 새끼. 어? 그러니까 여기 진심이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맛있다. 탕수육.
음.
아, 조금 이따 못 움직이겠는데? 배 안에서 지금 이제 불어나는 것 같은 느낌 나는데? 어쨌든 남혁이는 패배자고.
패자란 말보다는
<laughs> 아, 근데 너무 적다.
팔만 원이 빨렸습니다.
팔만 원, 씨.
그러게.
너무 적어.
얘 삼만 원밖에 안 걸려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그래.
삼십만 원 걸렸어 봐. 악착까지 먹었지. 씨.
삼십만 원 걸린다고 하니까 조금 느낌 다를 수 있겠다. 근데 그래도 못 먹었어, 중요한 거.
그건 그럴 것 같아.
<laughs> 그래도 못 먹었어. 야, 어떻게 울면서 먹겠지. 아,
자, 엔딩 멘트 치세요.
아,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할게요. 이래서 함부로 입을 돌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안녕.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준비해준 건 너무너무 고마운데 한편으로 미안한 게 뭔지 알아? 내가 그것밖에 안 되는 인간이었어.
너는 그거밖에 안 되는 인간이야.
아씨, <laughs> 계속 너 그렇게 얘기하지 마.
<laughs>
중국 뭐 기분 나빠.
왜? 왜 내가 이거 먹었는데 이만큼.
이 형이 더 먹었어.